안녕하세요. 혹시 세무조사 때문에 걱정하시나요? 국세청의 세무조사 원칙과 피하는 방법을 2분 안에 핵심만 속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국세청은 소규모 사업장의 원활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정기적인 세무조사를 남발하지 않는 것을 기본 방침으로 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사유가 발생하면 언제든 세무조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국세청은 빅데이터와 AI 기술을 활용하여 탈세 혐의를 정교하게 포착하고 있다는 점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럼 세무조사가 나오는 세 가지 주요 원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부적절한 세금 신고입니다. 허위 세금계산서 수취, 가공경비 처리, 차명계좌 사용 등 불법적인 방법으로 세금을 탈루하려는 시도가 포착되면 즉시 조사 대상이 됩니다. 국세청은 모든 과세 자료를 분석하고 있으니 절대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는 내부 고발입니다. 내부 직원의 고발이 세무조사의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 국세청은 내부 고발자 보호 및 포상금 제도를 운영하고 있어 사업장의 부적절한 세금 관련 행위가 내부 고발로 이어질 경우 조사에 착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명자료 불충분 및 불성실 신고입니다. 국세청은 정식 조사에 앞서 특정 거래나 소득에 대해 소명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제출된 자료가 불충분하거나 내용이 의심스러울 경우 정식 세무조사로 확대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무조사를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실납세와 철저한 증빙관리입니다. 모든 거래에 대해 적격 증빙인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을 꼼꼼히 수취하고 보관하셔야 합니다.